안녕. 오늘은 포항 가는 날인데 개화범 퇴근 시간 맞춰가지고 회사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포항으로 갑니다. 오늘 포항에서 하루 자고 내일 아침에 밥 먹고 삼척으로 갈 거예요. 지금 한 끼도 못 먹어서 빵을 사왔어요. 단팥빵, 슈크림, 단팥빵. 오랜만이다, 빠바 단팥빵.
슈크림을 너무 했겠노?
포항에 도착했어요. 아, 추워.
이제 너 오늘 약 안 한 거 아니고?
했어. 오늘의 숙소. 이건가? <laughs> 오! 우와! 넓다. 그것도 있어. 컴퓨터, 세탁기도 있는데? 우와, 진짜 넓다.
우와.
짠. 우와. <laughs> 안녕. 우와, 넓다. TV도 짱 커요, 엄마. <laughs> 옷 대충 갈아입고 밥 먹으러 갑니다. 고고! 문 닫은 거지. 우리 고바우 식당으로 가자. 여러분, 밥 먹으러 1차 장기식당 실패하고 플랜 B로 갑니다. 배가 고프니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시민제과다. 내일 와야 돼.
아, 그래?
아,
오늘 다 가면 안 돼?
급으로. <laughs> 우와.
어? 이거 사면 되는 거 아니야?
4개 다 먹을 수 있어?
오, 쌉 가능이야. 나 찹쌀떡 원래 좋아하잖아.
그럼 난 딸기 한 개. 아, 귀여워. 그 다음에 가방에 못 넣을 것 같은데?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자.
요렇게 사볼게요. 맛있는 냄새 나는데 벌써? 그러게 사람 많은 거 아니야? 여기 입구 아니야? 고정문이네. 우와. 안녕하세요. 네. 아, 이거 아니야? 사람 진짜 많다.
그걸 갖다 사장 승계 받으면서 안 앞했어.
아, 여러분, 아무래도 굉장한 맛집에 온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계속 오고, 사람이 많은가 본데? 오, 상추가 왕싱싱. 추억 있지 않아, 오빠? <laughs> 맛있다. 짠.
우와, 감사합니다.
바로 드셔도 돼요.
네.
식사는요?
아, 저희 나중에 밥 시킬게요. 짜란, 주물럭 나왔습니다. 먹어봅시다.
먹었어요, 먹었어.
쌈 하나 싸시오. 아, 그냥 처음에는 그냥 먹어봐야 되지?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건가? 그냥 평범할 것 같은데, 그치? 오빠가 딱 좋아하는 그.
어, 맞아.
맛있네. 내가 해주는 거랑 맛 비슷한데? 맛있다. 고기가 되게 맛있다.
손님 이렇게 많은데 얼마나 신선하겠어.
진짜. 고기가 되게 맛있네. 쌈 싸서.
청아 먹으면 우리 한 짝씩 먹어야 돼요.
얘기하고 또 관계하고
아, 형 진짜, 아, 우리 인증하자, 인증하자. 인증해야 된다. 모여야 돼, 모여야 돼. 인증해야 돼.
그리고 천하에 시장식.
빨리 보여줄까?
쌈이 되게 맛있다.
물어봐요, 물어봐요.
찜 하나만 줘.
아, 깻잎도 있었네? 여기 진짜 약간 현지인 맛집 같은 느낌인데? 오늘 막 두루치에서 소주 한잔 할래? 다,
내가 먹어.
약간 그걸 것 같아. 오일영
응, 두루치기 먹자.
되게 괜찮은데? 의외다. 그리고 쌈이 되게 신선해. 전주랑 다른 느낌. 남자들이 되게 좋아할 맛. 맛있어요? 입에 묻었어. 입에 묻히고까지 먹네. 되게 엄청 자극적이지도 않고 고기는 야들야들하고
저거는 다 부러져 안 나.
맞아.
양념은 약간 달달?
우리가 두 개만 뽑아주세요.
오, 쌈이 의외네. 대파가 많아서 좋아.
시험 잡아야 돼요.
언제 한번 장기식당 수육 먹어보려나?
언제 먹겠노?
<laughs> 거의 네 번째 실패 아니야?
맞아.
내버려둔 놈 아무도 없는데.
아니, 10분? 15분? 15분 됐는데 벌써 반이나 다 먹었어요. 오, 조금 취하는데?
내가 이랬어, 수정이 언니한테. 오빠가 언니한테 말해서 나 놀릴 거래. 이렇게 하니까 나 같아도 울어. <laughs> 여러분, 숙소를 예약할 때는 저 같은 실수는 하지 않겠지만 <laughs> 반드시 날짜를 보고 체크를 하길 바랍니다. 왜 그렇게 됐냐면 내가 포항 죽도시장 이걸로 검색했을 때는 오늘 날짜였고 포항을 쳤을 때는 당일로 됐더라고. 근데 처음에 내가 죽도시장 쪽으로 보려고 예약을 하려고 봤는데 그냥 고만고만한 거야. 그래서 그냥 차라리 갔던 데가 낫겠다 싶어가지고 포항을 치는 순간 날짜가 바뀐 거를 생각을 못한 거지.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바로 또
사장님, 이거 눌렀는데 저희 볶음밥 2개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됐어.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완전 초스피드로 볶음밥을 시켰어요. 순삭돼가지고. 먹어볼게요. 밥 맛있어요?
이제 먹어보려고요. 김치가 들어갔어.
볶음밥. 응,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오빠 안 좋아하는 스타일?
어.
내가 좋아하는 냄새네.
그래, 딱 네가 좋아할 맛이야.
역시 K 마무리는 볶음밥. 짱. 안녕 여러분, 아침입니다. 오늘 포항에서 아침 먹고 이제 삼척으로 갈 거예요. 지금 밥 먹으러 가볼게요. 꾸꾸. 오늘도 오, 내 사랑 물깍두기. 뜨거워?
아, 맛있어.
감사합니다. 곰탕 한 그릇 나왔어요. 오늘은 계란이 들어있습니다. 히히히. 건더기 푸짐하고. 왜?
어.
아.
우와.
와. 내 소중한 계란, 계란. 톡 깨트려가지고.
간장 계란밥.
이거 왜 먹어?
이제 좀 살 것 같아?
아니.
말먹. 와. 와, 멋있다. 우와. 예쁘다. 우와. 우와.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짱이다. 멋있다. 얘들 겁이 없네.
그러게.
뭐지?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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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가리 없이 이놈 새끼들 이거.
이놈 새끼들.
시인이요.
진짜. 우와, 멋있다. 오. 삼척에 도착했어요, 여러분, 밥 먹으러 갑니다. 또 밥 먹어. <laughs> 여러분, 저희는 점심으로 장칼국수 먹을 거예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한 팀 있어서 기다려. 아, 추워.
오, 뭐야 이거?
여기 젓갈 쩐다.
이건 뭐?
여기는 밑반찬에 오징어 젓갈이 있는데 양이 엄청 많아요. 김치도 양 많고.
우와.
오, 우와. 좀 특이하다. <laughs> 짠! 감자전이 나왔습니다. 감자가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투박한 감자전 스타일? 맛있어? 맛있다.
응.
오징어 젓갈 올려서.
괜찮지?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양이 진짜 짱 많아요. 오.
아, 살에 걸리면 죽음이다 진짜.
오. 살에 걸리면 죽음뿐. <laughs> 오, 감기 싹 나을 맛인데?
음.
오. 바지락 괜찮아? 아, 뜨거워. 바지락 어느 정도 발라내고 같이 먹어야겠다. 근데 그냥 바지락도 맛있을 것 같아. 엄청 시원할 것 같아.
음.
근데 엄청 맵진 않은데? 근데 얼얼하긴 하다.
먹는데?
맵네. <laughs> 어지럽네.
깜짝이야.
고맙습니다.
여러분,
싸워서 졌습니다. <laughs> 양이 진짜 대박 많고 너무 뜨겁고 너무 맵고 칼칼함을 넘어섰어요.
개아범 원래 면 진짜 잘 먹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남겼대요. 아, 이제 으짜. 이제 중앙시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오. <laughs> 오. 우와, 뭐야, 웰컴 푸드도 있어?
어, 맞아.
대박.
이거 오빠가 기다렸어. 같이 먹는다고.
<laughs> 우와. 오, 진짜 좋다. 뭐야? 이따 만나요.
나도 못하는데.
잠시만. 아니, 숨이 쉬어지는데?
너는 싫었어. 알렸어, 알렸어. 나 걱정을
모듬회랑 멍게랑 사왔고 삼겹살 구워 먹을 거예요. 삼겹살이 되게 두꺼운데? 짠! 반가워요. Happy New Year! 근데 되게 큼직하게 썰어주는데 그렇게 늦었단 말이야? <laughs> 맛있어?
한 점 자르고.
<laughs> 맞아, 그렇게 했대 얘가.
한 점 자르고?
한 점 자르고 이렇게 보고 한 점 자르고 이렇게 보고.
응, 그러니까.
어. 맛있어?
응.
괜찮네.
짠!
먹는 거 봤어. 아, 맛있겠다.
밥을 할 때 물을 좀 많이 넣는 것 같더라고.
나 이거 섞어질 때 완전
시원한데?
별로야?
보람이 내 거야?
먹어.
맛있다. 고기 맛있다.
고기 진짜 맛있다.
응.
맛있네.
응.
짠.
곤약이 존나 맛있더라.
저렇게 팔으면서 사면 얼마나 들어?
글쎄.
아우,
<laughs> 어?
안 봤어?
제국.
짠.
여보 숙취 없어?
아씨, 체할 뻔.
힘들어가지고.
오빠 거 몇 프로인지 봐봐. 그거다 뽑아.
정왕. 그대로 되게 전쟁 시작. <laughs> 오빠 나 처음부터 우는 거 알았어? 어, 그래.
아니 내가 미안하긴 한데 나는 정말 아무런 생각이 없이 아침에 얘도 막 아니 어제 술 먹을 때 내가 9시 일어나서 가면 되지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서로의 그게 커뮤니케이션 덜 됐던 거야.
아니야.
그냥 사과해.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지 뭐. 어차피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는 거다.
짜란. 달라스 햄버거.
맛있겠다.
진짜 옛날 버거 스타일이네.
어렸을 때 맞아. 이게 신기하긴 하더라.
내 여기 앉아가지고 계속 만지더라.
오, 대박 많이 보여.
우와, 눈이다. 우와, 눈 진짜 많이 보여.
엄청 많이 보여.
뭐야, 김치전 하나도 못한 거야?
야, 나 설거지 할게, 너.
진짜. 많이 했네. 아침에 라면 끓여 먹으니까 어릴 때 펜션 친구들이랑 놀러 갔던 것. <laughs> 라면.
아까 했잖아. 그래도 이건 잘했는데. 근데 무서워?
어. 그런 거 못하지만 변화가 없죠? <laughs> 고데기 머리 바짝 말리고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늘 못하나 봐. 머리를 안 말려가지고.
안녕 여러분, 오늘 3일차 이제 대관령 삼양목장으로 가볼 건데요. 그 전에 그 근처 가서 밥도 먹고 하려고요. 이제 거기는 어제 눈이 많이 왔다는데 과연 얼마나 예쁠지 기대가 됩니다. 그치?
응, 맞아요.
<laughs> 가서 또 카메라 켤게요. 안녕. 오, 멋있어.
평창.
어우, 눈 아파.
<laughs> 안녕 여러분.
어우, 너무 하얗다.
평창에 도착했습니다. 아 추워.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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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으아 추워.
온다고 그럴 것 같은데.
오, 씨 맛있겠다. <laughs>
이게 밥이에요?
다들 밥 시켰을 때 나는 짬뽕. 맛있다. 맛있어?
한국 맛있는데?
응.
우리 거기 5학년 거기도 맛있다.
음, 음,
어디? 뭐?
거기 탕수육 거기. 얘네 오면 한번 거기 데려가자.
널 기다려.
30분 기다려. 맛있네.
음. 안 뿌렸어?
응. 그냥 안 뿌려. 너무 내가 지금 갑자기 머리가
안 찍먹.
아, 와, 음. 살면서 대관령도 다 와보고.
처음 오는 거지.
응,
저번에 안 왔어?
응.
응. <clears throat>
만두 맥일 인생. <laughs>
오빠 맛있어, 찬우?
음. 부대 낄 것 같네.
안 그럴 것 같은데? 순두부여가지고.
아, 내가.
빨간 점이 하나 있을까?
와, 눈이다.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길에 눈이 많아요 이제. 사막 여기 썰매
응. <gasps> 재밌겠다. 썰매 나도 타고 싶어요. 하지만 썰매가 없죠.
막 그거 되던데 쭈르륵 하지던데.
뭐라고?
아 근데 그 정도로 춥진 않은데 장갑 정도로? 장갑 빼고 해.
잼민이 같아.
지는?
<laughs> 오, 귀엽다.
안 돼, 터치.
아 하지 마 그거.
<laughs>
야 이거 신발이 너무 미끄러운데 이거?
그걸 누가 신고 오는 거야 도대체? <laughs>
너무 힘들다, 근데. 오빠 너무 옹졸해.
아니 오빠 너무 웃겨. 박지환!
아니야.
그럼 돌덩이야?
이거 얼음인데?
얘 버려?
안 돼, 같이.
지원 오빠 똥 다 보여.
<laughs> 어, 흰둥이 같아.
오빠 이거.
대관령 빠이빠이. 안녕.